안녕하세요. 루나시 캠프의 루나시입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이 미니멀웍스 그리들 5랑 이 미니멀웍스 파워스토브 이것을 구입하게 되었습니다. 이것은 이제 겨울에 때 되면은 좀 써먹을 것 같아 갖고 구입해 봤는데요. 오늘 이걸 사용해 보려고 가지고 나왔어요. 일단 이 그리들은 한번 써봤는데 뭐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고요. 오늘 실사용을 해 보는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좀 설명 좀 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게 미니멀웍스의 파워스토브, 이 강연 스토브는 켜보기만 했어요. 아직. 그리고 사용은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. 그래갖고 오늘 한번 사용해보고 리뷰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자세하게 하는 리뷰는 아니고요. 알다시피 저는 이제 깔짝 리뷰라서 그냥 간단하게 소개만 해드리는 정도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파워스토브 간단한 조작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쪽에 다리를 뺄 수 있는 이 누름 스위치가 있어요. 이거 누르시고 이렇게 돌리시면은 이렇게 됩니다. 요 위에 거, 요 볼 스위치를 누르시면 되고요. 그러면 이렇게 다리가 연장이 됩니다. 여기를 눌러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. 그리고 가스를 체결할 때 여기 호스형으로 되어 있어 갖고 얘를 체결해 주신 다음에 이 밸브 열어 주실 때는 이쪽 호스 밸브부터 열어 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 보이시면 여기 이 밸브로 열어서 점화를 해주시면 됩니다. 점화 장치는 따로 없고요. 이 라이터로 점화를 해주셔야 됩니다. 점화하실 때 밸브 열어주시고 이쪽 밸브 살짝 열어주시고 불을 붙여주시면 됩니다. 원래 이제 이 옆에 점화하는 이 불 있는데 이게 지금 안 붙어갖고 지금 안 보이시죠? 지금 햇빛 때문에 빛이 보이지 않는데 지금 불은 붙어 있습니다. 그리고 밸브를 잠그실 때도 이 밸브 먼저 잠그는 겁니다. 이 밸브를 먼저 잠그고 이 호스에 있는 가스가 다 새어 나가면 그때 이 쪽에 있는 이 밸브를 잠그시면 됩니다.
이쪽 다리 부분을 보시면 다리를 연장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다리를 뺄 수 있고요. 이 볼로 다리를 고정시켜서 자신이 원하는 만큼의 사이즈로 고정시킬 수 있습니다.
여기 호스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되는 요런 기능이 있는 부분이 있는데, 이게 뭐 하는 부분이냐면은 이 가스를 여기다가 걸어둘 수 있어요. 거꾸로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이렇게 매달을 수 있습니다. 예, 미니멀웍스 파워스토브 이 화력 스펙은 밑에 자막으로 나가고 있습니다. 기본 스펙은 이 자료를 참고하시고요. 간단하게 파워스토브 리뷰를 해봤습니다.
지금 보시는 제품은 미니멀웍스 그리들입니다. 정식 명칭은 그릴팬 O이고요. 이 그리들의 특징은 다른 제품보다 가운데 홈이 좀 더 깊어서 전골이나 국물 요리를 해서 먹을 수 있습니다. 사이즈는 너무 크지도 작지도 않은 적당한 사이즈입니다. 보시면 옆에 손잡이 홈이 있어 이동 시 홈에 고리를 걸어 그리들을 옮길 수 있습니다. 손잡이 탈부착 시스템은 아마 호불호가 갈릴 듯 합니다.
사용하실 때에는 오일이나 기름을 발라 열을 가한 후 제품 표면에 코팅하듯이 발라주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. 사용한 후에는 뜨거운 물과 수세미를 사용하여 세척해 주시면 됩니다. 하지만 세제는 사용하시면 안 돼요. 미니멀웍스 그릴팬 5의 제품 스펙입니다.
이게 지금 미니멀웍스 그리들이랑 파워스토브랑 조합이 잘 어울리는 게 뭐냐면은 이게 불 조절이 좀 미세하게까지 돼갖고 약한 불로 해갖고 천천히 뜨뜻하게 먹을 수가 있어요. 지금 그렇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지금. 사용해보니까 약한 불로 천천히 하면서 고기도 살짝 익혀놓은 다음에 겉으로 빼놓으면은 노릇노릇하게 익을 때까지 천천히 기다리면서 다른 거를 이렇게 구우면서 천천히 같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점은 되게 좋은 것 같은데, 예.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.
아무래도 같은 회사 제품이다 보니 강염 스토브와 그리들의 서로 간의 조합은 최상이지 않나 생각됩니다. 하지만 그리들의 다리가 없어서 다른 제품과는 어떨지 잘 모르겠네요. 그리들 다리가 나온다는 소문도 있는데 아직 확실한 정보는 아니니 일단은 기다려봐야 할 듯 합니다. 파워스토브는 솔직히 가격 때문에 구입 시 망설였던 게 사실입니다. 사용해보니 제품에 이리저리 신경을 많이 쓴 제품이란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수납도 편하고 사이즈도 저에겐 딱이었습니다. 중국의 비슷한 스펙에 더욱 저렴한 제품들도 있지만 디테일이나 AS를 생각하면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 생각됩니다. 본 리뷰는 저의 개인적인 느낌이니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미니멀웍스 그릴팬 5와 파워스토브의 깔짝 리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